중국의 장웨일리 대 로즈 나마유네즈 타이틀전이 있었죠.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박빙일 것으로 예상했지만 나마유네즈에게 태권킥을 맞고 싱겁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는데요. 경기 후에 심판에게 빨리 말렸다고 항의해서 추태를 부리기도 했고요. 3대 추한이시죠. 저번에 얘기했지만 줬다가 다시 뺏는 거, 남 먹을 때 쳐다보는 거, 그 다음에 하이킥 맞고 인정 안 하는 거. 근데 알아보니까 장웨일리가 이 경기 전에 중국 통배권 고수에게 통배권을 전수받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는데 통배권을 전수받았어요. 자, 이 사람이 통배권 고수인데 2019년 중국 전통무술대회 통배권 부문 1위를 했다고 합니다. 예, 격파도 하시고. 통배권은 원숭이의 움직임을 토대로 원숭이가 먹이를 낚아채듯이 민첩하게 공격을 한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원숭이처럼 잘하죠. 예. 펀치는 채찍을 내리치듯이 공격을 한다고 하는데 글쎄요, 옆에서 장웨일리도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통배권의 위력을 보여주겠다고 하는데 먼저 종이를 손에 들고 내려치는데 V자로 예쁘게 잘랐어요. 이거는 사과 격파인데 매달아 놓고 손으로 격파. 믹서기 없을 때 이렇게 격파하면은 와이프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것 같은 그런 기술이고요. 벽돌을 철판에 올려놓고 격파하시는데 한 방, <laughs> 두 방, 점점 손이 떨려오는데, 예. 세 방 깼어요 결국. 예. 높은 외발 자전거도 타시는데 5일장 가서 보여주면은 할머니 팬 많이 생길 것 같은, 예, 그런 고수입니다. 동작이 굉장히 절도 있죠. 댄스 경연대회에서 사용하면은 장려상이나 아차상 정도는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절도가 있는 기술이고요. 네, 어떤 음악에나 다 잘 어울리는 만능 댄스 같은데요. 음악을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기다리고 있잖아, 베이비.
만능 댄스 맞습니다. 통배권 시범을 보여주는데 파워가 상당한 것 같아요. 굉장히 아파하는데 경기 중에 상대방 글러브 공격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기술이고요. 경기를 앞두고 통배권을 열심히 전수받고 있습니다. 장웨일리. 결과는 뭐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거 배울 시간에 스파링이나 한 판 더 했으면 <laughs> 좋은 결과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보고요. 이때 맥없이 진 걸 보고서 사람들이 굉장히 의아했었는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 오늘은 장웨일리가 UFC 타이틀전 앞두고 통배권 배운 내용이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